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구 절의 말씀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며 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 시간에도 전국 각지에서 또 해외에서 함께 예배에 같이 참석해서 같이 예배 드리시는 우리 수많은 온라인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에브라임의 이야기가 나와요. 에브라임 자손 무기를 갖추었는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이들은 어찌 보면 싸움을 너무 좋아하는 극렬분자들 같아요. 그래서 기드온도 미디안과 싸울 때에 사실 이 사람들을 부르지 않았어요. 또 예, 입다 사사가 사사 입다가 예, 암몬과 전쟁 때도 이들을 부르지 않았어요. 이들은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하나죠. 그런데 다윗보다 사울의 편에 서 있었고 또 심지어는 압살롬의 편에 서 있었어요. 다윗의 아들 다윗을 내어 쫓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던 그 압살롬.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그 처음에 다윗에 이어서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에 이어서 르호보암이 될 때 그때 여로보암의 줄을 섭니다. 그러니까 거의 보면 하나님의 반대쪽에만 늘 서 있던 그런 지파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대표격인 지파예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는데도 가장 그 배반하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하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아무리 무기가 좋아도 전쟁에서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가졌다 하더라도 물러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결과적으로는 패할 수밖에 없어요. 이 땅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나라가 결과적으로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거역 거절했어요. 율법 지키는 것을 거절했어요. 이게 결국은 뭐냐? 그들의 패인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을 떠나느냐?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떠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모세를 원망했지요. 왜 원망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알면 절대로 부모를 거역할 수가 없어요. 목회자의 은혜를 알면 불순종할 수 없고요. 주님의 은혜를 알면 예배 안 드릴 수 없어요. 그 안 하는 이유가 뭐냐? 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저들에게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컸는데요. 그래서 여기 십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뭐래요? 잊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잊어버린 거, 잊어버린 거. 목전에서 행했던, 자, 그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을 애굽에서 종살이 했었어요. 그 사백삼십 년 동안의 종살이, 그러니까 몇 대가 내려오면서 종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저들을 출애굽시켜요. 자유를 얻어요. 해방을 받게 해줘요. 그런데 그때 그들의 목전에서 행했던 열 가지의 재앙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해서 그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을 받아서 나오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이걸 잊어버린 거예요. 열 가지 재앙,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그 아홉 가지 재앙은 그들이 살고 있던 고센 땅에 내리질 않았단 말이에요. 처음에 피재앙, 물이 변해서 피가 되는 거. 근데 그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이게 해당이 안 돼. 개구리가 사방팔방에서 뛰어올라오는 개구리 재앙, 또 이재앙, 파리가 득실거리는 파리 재앙, 그리고 연, 그 전염병, 악성 종기, 우박이 내려서 모든 걸 파멸시켜버린 그런 재앙, 또 메뚜기가 등장해서 싹 쓸어 푸르다는 건 다 먹었던 그런 재앙, 흑암 재앙, 깜깜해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그거 하나도 고센 땅에 내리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걸 자기네 눈으로 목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장자 죽이는 재앙은 그거는 누구도 다 너희들도 해당된다. 그러나 피할 길을 가르쳐 줬잖아요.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천사가 내려와서 거긴 넘어간다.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이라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불을, 그 피를 바르지 아니한 애굽 사람의 집에 모든 장자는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목전에서 하나님께서 행했던 이 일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재앙을 잃어버렸어요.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죠. 자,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에서 했던 일을 오늘 본문 여기 십삼 절에서부터 쭉 얘기해 주잖아요. 바다를 가르고 낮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고 뭐 쭉 얘기를 해줘요. 자, 그런데 바다를 가르셔서 그들이 육지같이 바다를 건너서 그들의 애굽에서 완전한 출애굽을 하잖아요. 처음에 바다를 만났을 때 그들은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가 죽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까지 데려왔느냐고. 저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다시 끌고 가려고 쫓아오고 있고요. 병거가. 앞에는 홍해가 갈라, 가로막혀 있고 어떻게 해요? 이럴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리고 딱 바다를 육지같이 갈르잖아요. 홍해 바다를. 이런 거를 다 잊어버린 거예요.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와서 강같이 흐르게 하고 물을 시원한 물을 먹게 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결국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하나님을 대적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이와 같이 큰 은혜들을 다 베풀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였어요. 그리고 지존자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무기를 가졌다 하더라도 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고 매점매석하고 부정과 부패의 산물이죠. 여러분, 심지어 하나님을 시험하기까지 했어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시험 받으시거나 시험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까지 시험을 했어요. 결국 여기서 무엇을 시험하냐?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마다 광야에 나가서 광야에서도 만나를 걷어서 아침 밥상으로 밥을 다 먹었어요. 음식을 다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을 수 있으랴. 아니, 아침에도 나가서 그 만나를 가져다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뭐 그렇게 먹을 걸 줄 수 있겠느냐? 여러분, 그래서 여기 시편 기자는 이십 절에 말합니다. 뭐라고요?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있는 거예요. 광야에서도 농사 짓지 않았어도 그들이 나가서 먹을 것 사십 년이야, 사십 년. 사십 년을 먹여주셨어요. 어디 물병 가지고 다닐 수도 없죠. 어디 물 수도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셨어요. 반석을 쳐서 물을 나게 하셨고, 심지어는 반석이 없을 때는 쓴 물도 단물로 바꿔서 먹게 해주셨어요. 이와 같이 다 주셨어요. 나중에 고기가 먹고 싶다, 싶다고 할 때는 메추라기까지도 보내서 저들로 진짜 먹게 하셨던 그런 하나님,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은혜를 망각하면 결국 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지금이 사순절 기간인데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버려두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리고 정말 마지막에 허리에 창 찔리셔서 물과 피를 다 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쏟아내신 그분, 우리 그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했어요. 바로 무엇을 믿는데요? 그분이 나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는 이 사실, 이거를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와 같이 베풀어 주신 이 주님의 위대하신 은혜, 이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항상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열심을 품어서 주를 섬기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받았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의 은혜를 알 때 부모를 거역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 위대한 은혜를 우리도 절대로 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열심을 품어 주를 섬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 속에 저희들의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말씀 하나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로 끝까지 지켜주시고 한미동맹이 끝까지 잘 유지되어서 절대로 이웃 나라들이 우리를 감히 넘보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의 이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우한 폐렴, 이것이 하나님 벌써 이 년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이제 더 이상 이것 때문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것이 절대로 저들에게 이용되는 정치방역으로 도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질병으로 보고 우리 모두 주의 은혜 가운데 치료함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 코로나로 어려움 겪는 가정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저희들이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슬기롭게 잘 이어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고, 일터마다 하나님이여 번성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금요일 금요 철야 기도회가 있습니다. 동서사방 원근각처에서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오늘도 여기 이 새벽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드린 예물 위에 하나님께서 만갑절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